그것이 여당의 정치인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예, 예,
칼럼으로 다시 컴백한 유시민 작가님의 오늘자 일침이 많은 분들께 공감을 받고 있습니다. 전직 보건복지부 장관의 비평 주요 부분 여러분들께 보고드립니다. 정부가 의대 정원을 한꺼번에 이천 명이나 늘린 것은 어리석고 기괴한 짓이다. 의사수를 늘리는 정책은 무엇이든 무작정 반대하는 의사들의 행위도 그 못지않게 어리석고 기괴하다. 팔월 이십구일 대통령의 국정브리핑과 의료계의 반응을 보니 의료 대란 사태가 쉬 끝나지는 않을 것 같다. 윤석열은 의료 대란 그 자체를 인정하지 않았다. 정책을 수정할 의사도 전혀 없다. 의사들이 돌아올 때까지 비상진료 체계를 돌리겠다고 하는데 무슨 뜻인지 알고 한 말은 아닌 듯하다. 그는 문과 일 등 괴물 검사였다. 지금도 검사 시절보다 나은 게 없다. 오히려 더 나빠진 것 같다. 의견이 다른 사람과 소통하는 법을 아예 모른다. 자기만 옳다고 생각한다. 권력으로 만사를 해결할 수 있다고 믿는다. 의료 대란 사태는 잘난 문과 일 등 대통령과 역시 잘난 이과 일 등 의사들이 정면으로 충돌한 사건이다. 윤석열은 대통령의 권력 앞에 조아리지 않는 의사들 때문에 낭패를 볼 것이다. 의사들은 말이 통하지 않는 검사를 대통령으로 뽑은 자신의 행위를 후회할지 모른다. 나쁠 건 없다. 대통령이 낭패를 보고 의사들이 후회를 해야 비로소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네, 어떻게 보면 가장 현실적인 조언입니다. 뭔가 큰 사고가 나지 않는 한 윤석열은 결국 멈추지 않을 것이란 부분은 저도 격하게 공감합니다. 관련해서 유시민 작가께서 이 윤석열이를 끌어내리는 게 매우 힘들긴 하지만 방법은 있다고 하셨죠. 어쩌면 저도 이게 가장 빠를 것 같은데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그냥 권력투쟁밖에 모르는 사람이에요.
예,
이 권력투쟁은 숫자 싸움이기 때문에 헌법에 규정되어 있는 권한의 숫자가 중요해요.
예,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직위 유지를 확실하게 지지하는 국회의원 숫자가 백 이하로 내려가면 비로소 위험을 느낄 거예요.
예,
어, 여론조사에서 나쁜 평가가 나왔다고 해서 대통령이 흔들리지 리는 없지만 그것이 여당의 정치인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민심은 바로 대통령에게 영향 줄 수 없어요. 그러나 여당의 정치 국회의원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지금 지방선거까지 한 이 년이 남아서 급하게 여당 의원들이 흔들릴 것 같지는 않거든요.
예. 아, 그럼 오래 간다는 말씀이네요.
예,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하면 이 년 후에 지방선거도 망하고 그 다음 해 바로 구 개월 후에 치르는 대선도 망하고 대선에서 지면 민주당에서 누가 되든 대통령이 될 경우에 십일 개월, 취임 십일 개월 후에 총선을 또 치르게 되는데 그럼 연쇄적으로 국힘이 망할 거다.
예, 예, 음, 예, 예.
이렇게 되면 이 사태를 막기 위해서 좀 결단하는 의원들이 생길 수 있죠.
음. 예.
네, 공감합니다. 오늘 리얼미터 기준 취임 후 두 번째로 가장 낮은 지지율을 기록했고 이 의료 대란이 해결이 안 된다면 추가적인 핵심 지지층에서 윤석열은 한 번 더 지지율이 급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통을 치는 것 같은데 웃기지도 않습니다. 그런 논리라면 곽상도 아들 오십억까지 갈 필요 없습니다. 마누라에게 사줘야 하는 명품백을 김건희가 뇌물로 챙겼으니 윤석열은 가방을 사주지 않아서 생기는 경제적 이득이 생김으로 뇌물죄로 처벌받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창피한 걸 모르는 범죄 집단과 같은 하늘 아래 사는 것도 불쾌합니다. 그리고 그에 부역하는 검찰은 이번 정권을 끝으로 역사에서 사라질 것입니다. 그날을 위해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